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쁘시다. 어디서 왔어요? 하나만 잡을게요. 둘 중에 누가 무당이야? 둘 중에 누가 무당이야?
딸이요.
바로 나오네. 딸이 무당이에요?
네, 네.
스물일곱인데?
신내린 지 이 년 됐고요.
우리 할머니가 그래. 네가 무당이냐, 네 자식이 무당이냐.
지금 신 받은 건 딸이니까 딸이 무당이겠죠.
근데 네가 왜 엄한 짓 하냐 그래.
제가요.
응. 딸이 영안이 다쳤다 그래. 점사가 안 나올 텐데?
지금 점이 안, 점이 안 나와서, 네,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데 둘 다 무당이냐라는 뜻은 엄마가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하고 있다 그러셔.
네. 어,
신당에서 뭘 하고 계세요? 본인은?
어, 딸을 조금 도와주는 게 있어요. 딸이 아침잠이 좀 많아서 제가 그 옥수를 갈아주거든요.
음, 음.
어, 그거밖에 없는데,
<laughs> 미쳤어. 둘 다 미쳤어.
아, 그러면 안 되는 건, 그러면 안 되는 건가?
엄마가 뭔데 그걸 가라.
아니, 애가 아침잠을 못 일어나서, 어, 어,
하지 말라 그래. 난 단호해. 무당의 기본적인 기본 자체를 못한다면 이 길 가지 말라 그래.
아, 네네.
엎으라 그래. 음.
혹시 그것 때문에 점이 안 나오는 건가요?
여러 가지.
왜냐면 그 신내리고 이 년, 이 년 전에 신내리고 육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잘 맞춘다 막 이래서 손님이 끊이질 않았고요.
대한민국의 무당이 지금 무지하게 많을 거예요.
네.
한 집 건너 한 집이 무당이야 다. 근데 이 집은 삼 대째 내려와.
아, 네네.
그래서 딸이 해먹긴 해먹어야 돼. 엄마는 못 해먹어.
어,
왜? 직성, 예감, 총만 빠를 뿐이지.
네네.
신은 애기가 있을 거야.
어, 어.
근데 너무 게을러 빠져.
아, 근데 좀 내가 잠이 많아.
게을러 빠지면 이 길 못 가. 저 같은 경우에는 서너 시간밖에 안 자. 많이 자야? 아예 못 자면 두세 시간, 한 시간. 오죽하면 우리 제자가 그래. 도대체 스승님은 언제 주무시냐고.
음,
저희 집에 술 먹는 사람 누구야?
애가 이제 평일에는 어찌됐건 점을 보고 이러니까 저는 주말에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라고 내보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술을 좀 한두 잔씩 그러면 안 되는 거였나요?
응? 아니, 무당은요, 무당이 되는 순간,
네. 다 끊어야 돼요.
그럼 무당이 어디 술을 입에 대.
제가 하는 이 말에 반박하는 무당은 다 술 처먹는 것들이야.
아,
무당이 무슨 술 처먹어 입에다가. 친구가 어딨어? 어디를 놀러가? 무당이 개, 무당이 돼가지고 무슨 개모임이다. 예를 들어 친구 만나 술 먹는다. 그럼 일반인으로 살아야지. 엄마가 더 잘못됐어. 나가서 친구랑 놀아? 무당이 일반인인가? 얘 사회생활에? 더군다나 애기가 기도하고 할 나이에 엄마가 옥수를 갈아주고 주말이니까 나가 놀으라 그러고. 내가 그럴 것 같으면 나 여기까지 못 왔어. 자, 무당이 되면 삼 년을 울고 삼 년은 찬잠 자고 삼 년은 찬밥을 먹고 십 년이 지나야 진짜 무당이야. 부모 있어 없어? 없는 걸로 나와.
지금 없어요.
없죠?
네.
지 주관 아집 고집이 뚜렷한데 얘가 누구 말을 들어?
애가 너무 힘들어하길래 그냥
그럼 무당이 쉬운 줄 알고.
<laughs> 죄송합니다.
오, 참 신기하네. 무당이 쉬워요? 엄마 무당 내릴 때 이 아이기 신 받을 때 안 울었어?
울었죠.
근데 그 울음 뒤에는 뭔가가 있었을 거 아니야. 일반인들 뜨뜻한 물로 목욕할 때 우리 무당은 찬물 끼얹어야 돼. 냉수마찰 이 애기가 몇 번이나 해봤을까? 내가 볼 때 냉수마찰한 거 안 보여.
네.
일월달 십이월달에 산에 가서 홀딱 벗고 찬물 속에 들어가서 물 여기까지 딱 들어갔을 때 합장하고 있을 때 진짜 신이면 할아버지가 안아줘도 따뜻해. 그 찬물 속에 들어가 있어도. 근데 신이 아닌 것들은 덜덜 떨어. 춥다고 개 떨듯이. 응? 얘는 찬물 속에도 안 들어갔던 애야. 기본기부터 다시 가르쳐야 돼. 무당이 되려면 기본 베이스 깔고 가야 돼.
네. 그래서 선생님 찾아왔어요.
데리고 오세요. 내가 봐야 돼, 애기를.
아, 네네.
신명이 주력도 봐야 되고 눈에서 신명이 누가 왔고 왜 영안이요? 뭐 때문에 어디서 크게 문제점을 찾아서 영안을 틔워줘야 될 거 아니야.
네네.
그죠? 근데 이 얘기는 누구 말 잘 안 들어.
네네.
누구 말 잘 안 듣는 것부터 눌러놓고 제어를 시켜놓고 신령님한테 굴복할 수 있느냐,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 옥수갈 수 있느냐, 이것부터 기본기부터 배워야 되는 애기예요. 그렇지 않고 자기가 어떻게 만인을 구제중생해. 이십칠 년 인생 살았을 때 학교 다닌 나이 빼고 친구하고 놀았던 나이 빼고 이 얘기는 경험이 별로 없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수없는 기도가 필요해. 피눈물 나는 기도가 필요하고. 여기서 한 가지 신당분 닫은 건 정말 잘하셨어.
네네.
왜냐하면 인간이 종을 벗어는 안 되잖아.
그쵸.
음, 엄마 생각이 올바라. 우리 딸이 요 생각 반만 가졌으면 좋겠어. 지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기도를 가요.
아,
그러면 지서가 해줄 수 있는 일은 구태라 뭘 풀자가 아니에요.
네네.
일단 우리 딸을 기본 베이스부터 하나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이것도 인연이잖아.
네네. 네네.
좀 이따 내 개인 폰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기도가는 일자, 날짜, 무슨 요일 해가지고 무조건 문자를 보낼 거예요.
네네.
그 문자에 찍힌 대로 이제부터 보낼 때마다 엄마가 데리고 오세요.
네네.
제가 지켜볼 거예요.
네.
만약에 안 온다. 그 뒤로는 알아서들 사세요. 두 모녀가.
네, 알겠습니다.
지수아가 해줄 수 있는 문제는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네네.
제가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이유가 있어.
아, 네.
엄마 마음이 이뻐서.
아, 감사합니다.
엄마 봐서 한 번 더 음, 지수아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해줄 수 있는 건 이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다음 주부터 빠짐없이 데리고 나올게요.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의 일이라고 생각 안 하시고 제 얘기 다 들어주시고 또 손 내밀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선생님 만난 거 너무너무 저한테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여기 신청한 거를 <laughs> 잘했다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